Ciong, mantan suami aku.
Oh, itu adik saya.
Mantan suami aku Isga. Sahegyo, Song Joong-ki.
Angkat tangan Selin, nyebrang. Ya, gitu. Waduh, sekolah nggak boleh masuk ya. Bisa, kita lompat. Selin, kamu ingat nggak? Tiga hari lalu kita Lotte World makan donkatsu.
Hmm.
Jualnya di sini.
Hmm? Maksudnya?
Di sini jual donkatsu zaman dulu.
Oh gitu.
Iya, di sini.
Oh, yang kamu bilang dekat sekolah itu.
Sama mandu. Iya. Sekarang udah terlalu modern. Nggak ada tempat jual tteokbokki, hotdog gitu. Ini nih sekolah.
Oh.
Elementary school.
해운대 초등학교.
Iyo.
Buset, di Korea mah sekolahnya gede-gede ya. Tapi lapangannya kecil.
Wah, lapangan bolanya udah rumput. Rumput palsu.
Berarti ini junior kamu semua.
Iya.
Angkatan berapa kamu, Ciung?
Nggak tahu, udah lupa.
<laughs>
Besar ya?
Oh, lumayan. Kayaknya lapangan sekolah aku juga segini kok.
Masa?
Oh, cuma gedungnya... Gedungnya sekolah kamu lebih gede deh. Ini S D doang.
S D aja.
Oh, oh kalau S D doang ini gede banget sih. Kelasnya sampai apa? A, B, C, D, E, F, G?
satu sampai enam kalau di Korea.
Iya. Kelas satunya satu A, B, C, D, E sampai apa?
Dulu kelas enam ada sampai empat apa lima, enam. Keliling sekolah itu apartemen semua.
Oh.
Wah, Busan emang keren sih. Ya, saya aja yang lihat orang Busan merinding.
Katanya biasa aja tadi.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맛있게 드시죠. 예, 예, 예.
네.
예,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예.
할머니, 왔어요. <laughs>
어떻게 집을 찾아오냐?
아, 알죠.
아냐?
예.
아가, 어서.
여자친구.
아이고,
할머니 왜 전화를 안 받아요?
네 전화인 줄을 모르는 게 안 받지.
아, 아,
뻘 전화인 줄 알고. 우리 식구들은 글자가, 식구 글자가 다 나오는데 너는 영진이다고 안 나와. 그런 게 뻘 전화인 줄 알고 뻘 전화 받지 말라고 안 하냐?
아, 아. <laughs> 뭐 따시게 잘 나와요?
안 돼.
아니 미리서 해야 저, 저 저녁밥을 준비를 해놓지.
아니, 밥 먹고 왔어요.
뭐, 먹었어?
오늘 잠시 들리고 월요일, 화요일 날 할머니랑 밥 먹으려고.
예. 그러면 이제 가서 어디로 가려고?
외국인이니까 한국 화장실을 못 가요. 그래가지고 호텔에서 자고 있어.
아이 집에서 자지 왜?
화장실을 못 가.
왜?
인도네시아 사람은 물로, 물로 닦어.
아 여기도 물로 나온대.
아이, 불편할까봐. 다음에 또 올게요.
아이고. 아 그러면 방을 얻으면 돈 들잖아.
아이, 괜찮아요.
작은 방 있는데.
아이, <laughs> 할머니 뭐 먹고 싶은 거 있어요? 못 먹어요? Udah sakit banget sekarang.
Oh.
Sering operasi.
아이고.
아, 앉, 앉아요.
네가 전화를 하면 그냥 언놈 영진이요 그래 우리야 이제 글자가 네 이름이 안 나온 게 뻘전한 줄 알고 두 번이나 끊어붙잖아.
<laughs>
아까도 뻘전화 잘 못 받으면 큰일 난다고 그래요.
예,
그런 게 언놈 네가 전화를 하면 진이다고 그리 불어. 그래야 네 전화인 줄 알고 내가 안 끊지.
예. 그러니까 외국에서 오니까 번호가 계속 바뀌어요.
아니 어찌 이러고 또 휴가가 되었냐?
아이, 시간 내서 왔어요. <laughs>
오, 돈이 어디서 나서 이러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하, 한국, 여, 부산서 며칠이나 있다 갈래?
사월 일일 날 평택으로 갈 거예요.
누나 집으로 사월 일일 날.
예.
그러면 이제 계속 저 호텔에서 잘래?
일 때문에 왔어요, 일 때문에.
아, 뭔 일이 있어서.
예.
꿈 같아다.
<laughs>
너 볼 것은 생각도 안 하고 꿈 같아다. 아이고.
할머니 너무 예뻐요.
<laughs> 이쁜디 아파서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온 게.
아.
맨날 병원 가고 있어요?
아이고 나이가 어린가 어리디 어리게 보인다.
스물세 살.
큰배 어리구만.
예. 스물세 살.
너하고 차이가 좀 나갔다.
열두 살 차이 나요, 열두 살.
아이고 이것은 뭐여?
아, 이거는 카메라인데 티비에 나오는 것처럼 아빠가 나중에 볼 수 있어요.
예. 아빠는 어쩌고 사냐?
아이, 잘 살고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뭐 해요? 경로당 가요?
니얼 경로당 간다.
어,
아니 저 경로당 교회.
교회.
니얼 일월이잖아.
뭐 먹을 수 있는 거 있어요?
없어. 내가 특히 아팠던 게 약을 여러 가지 약을 먹은 게 위가 상해갖고 내시경을 한 게 위염이 무지하게 심하다고 그래갖고는 김치도 못 먹지, 센 것, 센 과일도 못 먹지. 센 것이라고는 위가 마대 아파 먹으면.
어, 부, 부드러운 거 먹어야겠네.
예, 그런 게 익화서 물컹한 양파, 양배추 그런 걸 사다 익혀갖고 무쳐갖고 국어고 그런 것에다만 밥을 먹는다는 게 김치를 먹어야 개우는데 김치를 못 먹는 게 여러고 산다 그냥. 그게 이제 <laughs> 죽을 날이 가차온 게 여러고 저러고 살다 죽지.
<laughs>
근데 그게 어디 나가서 무엇을 못 먹어.
죽은, 죽은 먹어요, 죽.
죽을 막내 삼촌 이런 게 사다 줬단 게 죽던 게 묵기가 싫어. 하도 먹었단 게.
질리니까.
예. 아이고 저기 저
할머니 여기 기대, 기대서 앉아요.
지댈라고 저러고 통 비계를 세워놓고 그냥 저렇게 못한 건 게.
아.
저렇게 지대고 앉고 또 여가 또 비계 세워놓고 지대고 앉고 허리가 아픈 게 여러고 옆뒤로 못한 거.
<laughs>
아이고 여러고 둘이 산 게 내가 얼마나 좋은지 아냐. <laughs> 너 혼자 있으면 얼마나 걸리고. 아이고. 근데 집에서 밥도 안 해 먹은다면서 사다 먹고
아, 사다 가끔씩 해 먹어요.
한 번씩 해 먹어.
아, 질리니까 집에서 해 먹어요.
뭐 냉장고도 없고 그럴 텐데.
인도네시아에서?
응.
아, 다 있어요.
있어.
어, 다 있어요.
있어야 살지. 근데 무엇을 저렇게 멍청하게 사갖고 왔냐.
아, 과일 사왔는데 할머니 못 먹겠네.
과일 저기 저 포도고 뭐도고 더 가질 것은 먹어.
어.
내가 우리 과일 좋게 갖고 올게 먹어라. 잉?
아이, 우리 배불러요, 배불러.
배불러.
에,
조금만 먹어.
에, 조금만.
아이고 비싼 것을 과일도 어떻게 한국이 과일이 비싸던지 아주 비싼 것을 이렇게 많이 사갖고 왔냐.
아이, 천천히 먹어요, 할머니가.
니기가 묵고 내가 이것은 못 먹은 게 누나 집에 갈 때 갖고 가자.
아이, 그러면 경로당 가서 같이 나눠 먹어요.
그래요.
예. 아이, 됐어요. 그냥, 그냥.
내지 마.
예, 냅지 마요.
시켜놨어. 갖고 가 먹어.
아이, 할머니 먹어요, 할머니.
방에 가 먹어.
에,
방에 가서 먹어. 시켜놨은 게 그냥 먹어.
에. 할머니 이거 몇 살 때예요?
여기서 찍었어.
여기 와, 이사 와가지고요?
응.
어,
육십 넘어서 찍었어.
육십 넘어서.
육십 중반에나 찍었을 거다.
어, 나, itu enam puluh tengah.
Oh, sekarang
할머니 지금 몇 살이에요, 지금?
팔십일, 일곱.
Delapan puluh tujuh sekarang.
팔십일곱.
어.
귤같이 생긴 거. 나 하나 갖고 게 먹을래.
아이, 가져오지 마요. 이거만 됐어.
berapa tahun lalu kita teleponan video call sama nenek ya?
음.
Berapa lama ya?
Waktu itu masih sehat. Lemari zaman-zaman dulu Korea banyak yang pakai ini.
Oh, ukir-ukir.
음.
한국이 과일금이 거르고 안 비쌌는데 올해 치고 비싸든지.
아, 많이 비싸요.
요거 하나에 삼천 원 썩여.
비싸네.
여러고 비싸면 어쩌고 사먹는다냐. 아가 먹어. 맛있어.
어.
맛은 있어. 근데 냉장고에서 내가 갖고 와서 차서 어쨌거나.
경로당 가면 뭐 해요? 맨날 고스톱 쳐요?
응.
어. <laughs> 시,
Hmm, sering makan sih.
너 고스톱 아냐? 치냐?
어, 뭐 설날마다 같이 쳤는데 조금 조금씩.
고스톱을 안 해.
예, 근데 지금 못 쳐요. 못 쳐.
Hmm, masih saya.
참외도 오지게 비싼데 몰라 저렇게 많이 사갖고 왔냐.
아니, 얼마 안 사왔어요.
일곱 시간을 더 탄디. 아니 비행기를.
일곱 시간 이십 분.
어.
할머니도 그때 바닷가도 갔다 왔잖아요. 발리.
음, 그때 구경 실컷 했다.
응. <laughs>
네가 구경 시켜줘서. 원도 한도 없이 구경했어. 뭐 잠바도 없냐 너?
아, 더워가지고 벗, 벗고 왔어요.
벗고 왔어.
아, 오늘 많이 덥더라고요.
추우면 안 돼. 감기 든 게.
예.
조심해. 아이고 나 혼자 있다고 여기 불 들어온다고 여기다 빨래 한 재나 널어놓고 네가 올 줄 알았으면 작은 방에다 두고.
음.
<laughs>
아, 괜찮아요. 그럼 막내 삼촌은 한 번씩 와요?
누구?
막내 삼촌.
하?
어.
뭐 사갖고 오고. 그거 먹을만 하지?
음, 맛있네요.
응, 맛있어. 그게 비싸서 그렇지 맛있어.
음.
<laughs>
Satunya tiga ribu.
Mahal banget ya.
Mahal ya.
이게 아가씨는 인도네시아 사람이냐? 따...
인도네시아 사람.
아, 근데 저기 저 얼굴이 꼭 한국 사람 비슷하니 이뻐. 왜 저렇게 이쁜 아가씨가 있어. 한국 사람 비슷해 갖고는 이쁘단 게. 내 말 하나도 못 알아듣지.
알아들어. 말을 못, 못하지. 알아는 들어, 조금.
알아들어.
아, 조금 알아들어, 조금.
<laughs> 아가 요거 먹어요.
Tanya tuh besok pengen makan. Nih, nih.
먹어. 요것도 먹고.
Nggak bisa makan.
호텔이가 얼마나 방이 비쌀 텐데.
음. 아, 괜찮아. 일 때문에 온 거라서.
어?
일 때문에 온 거라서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예.
사월 미친 날까?
사월 일일 날요.
일일 날.
아유. 할머니 뭐 먹을 수 있는 게 없으니까는 밖에서 못 먹겠네.
먹을 것이 없어. 내가 밖에 나가면.
맞죠?
이게 나 뭐 저기 저 사주려고 하지 마. 니기나 먹고.
예.
일 보고 내일 저녁이랑 집에 와서 밥 먹어라. 사 먹지 말고.
내일은 안 되고 월요일, 월요일 날.
어, 시, 월요일 날.
예.
월요, 어, 그러면 월요일 날 낮에 올래?
내일은 약속이 있어요.
저녁에 올래?
저녁에, 저녁에.
저녁에. 그러면 저녁밥 해놓게.
예. 아이, 밥 안 해도 돼요.
왜? 너가 한 끼라도 안 사먹게 내가 한 끼 해줄게.
<laughs>
반찬도 없어. 그래도
지금 시간에 올게요. 일곱 시 정도.
그렇게 늦게 와?
아, 그럼 여섯 시 올게요. 여섯 시.
여섯 시. 나 지금 아홉 시 다 되면 자.
드라마 보고. <laughs>
Masih nonton?
맛이.
Hmm.
알았어요. 그럼 할머니 쉬어요. 월요일 날 여섯 시에 맞춰서 올게요.
월요일 날 여섯 시에.
예.
응. 살살 가거라.
예.
Kamu cuci dulu.
오늘 피곤한 게 일찍 자.
Cuci dulu.
Mau di mana?
Di luar ada mungkin.
얼마를 여기를 안 왔는데 어찌 쭉 찾아와서.
아, 찾아오죠.
나는 어떻게 찾아올란 거 했대.
알았어요. 할머니 쉬어요.
응. 나 안 나갈게.
예.
조심히 가거라 와.
예, 쉬어요. Jadi gimana? Kamu coba ketemu nenek?
Aku senang banget. Aku udah senang banget datang ke Busan, terus tambah ketemu nenek kamu makin seneng.
Masa?
Tahu nggak rasanya apa?
Apa?
Kayak makin deket satu langkah sama kamu.
Wah. Kalau saya makin sedih.
Kenapa?
Neneknya dulu nggak pakai tongkat, tapi sekarang udah pakai tongkat.
Ya aku lihatnya juga sedih waktu video call sama sekarang udah kelihatan beda banget ya.
Dulu saya waktu di Indonesia video call, dia selalu bilang, sebelum meninggal mau ketemu cucu dulu katanya.
Tapi kan nggak gampang kan ke kota Busan. Makanya sedih.
Jangan nangis, jangan nangis.
Enggak lah.
Matanya merah tadi kamu ketemu nenek tuh.
Enggak.
Bener, aku lihat. Yuk.
Ya udah, kalau gitu nanti pulang hotel makan tidur ya. Besok mau ketemu subscriber. Ya udah, bye bye. 이거 국 뭐예요? 소고기국?
서울. 어서 밥 먹어.
할머니 잘 먹겠습니다. <laughs>
음, 잘 먹는데, 잘 먹는데.
그래, 잘 먹어.
음.
많이. 아니, 저 생선을 안 갖고 왔네.
Kalau Korea, neneknya udah satu suap, ah baru kita boleh makan.
Oh, di mana-mana gitu nggak sih?
Nggak tahu deh.
Iya, biasanya yang lebih tua makan dulu. Tapi kamu mah nggak sopan itu ajarin aku kalau aku ketemu orang lain. Makan, makan buruan, jangan malu-malu. Padahal bukan malu-malu itu, aku sopan.
이거 뭐예요? 조기예요?
응?
조기?
저기. 저렇게 물가가 비싸던지. 아이고. 어서 먹어.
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감사해 잘 먹겠습니다. 아멘. 소화 잘 되게 도와주세요. 아멘. 아, 어서 먹어.
아, 알았어요, 먹어요.
누나가 뭐 또 째까서 먹은 게 많이 장만하지 말라고 또 전화가
음, 많이 못 먹어 우리가.
국도 쬐게 끓였어.
아, 딱 됐어요, 딱 됐어.
됐어. 어서 먹어. 이봐요. 김치를 먹는 게 이렇게 익혀갖고 양파, 양배추, 당근 이렇게 익혀갖고 뭔가 김치를 먹는 게 좀 더 받을래?
어, 아이, 딱 됐어요.
아니야.
예.
요 계란 먹어봐라요.
음. Habis?
Habis.
Kamu maksa ya?
Enggak. Enak, aku sukain namanya apa ya?
Namanya saya nggak tahu.
Enak ini.
Wah, bisa cuci piring.
Siapa yang nggak bisa?
Pakai sarung.
Enggak. Nggak biasa.
Indonesian style.
Indonesia style. Emang cuci pakai sarung nggak susah ya?
Enggak.
Masa? Nggak kebayang aku.
이제 비 안 오냐?
비 안 와요.
아이고, 비가 안 와야지.
어.
자꾸 아팠단 게 너 한 번도 못 보고 죽을지만 알았거든. 그런 게 여러고 번개로 꿈속 같아. 아휴, 내가 아팠단 게 돈도 못 모으고 돈을 많이 썼단다. 아팠단 게. 처음으로 할머니 집에 왔는데 용돈 쬐게 담았어.
아이, 주지 마요, 할머니. 아, 됐어요.
말씀하고 받아 쬐게요. 많이 못 담고.
아이.
응.
아니, 아니.
받아.
아, <laughs>
Terima kasih udah.
쬐게 담았어, 쬐게.
이거는 할머니.
어허. 나 죽어보면 지발 죽어자도 못.
아이.
아프면 죽을 것 같아요. 쬐게 담았어, 쬐게.
그냥 할머니 맛있는 거 사 먹어 가서.
어허이. 나 사먹을 돈 있어. 쬐게 담았어, 그게.
어.
내가 쬐게라도 줘서 보내야 내 마음이 좀 좋, 좋지. 많이 줘서 정이냐, 쬐게라도 그냥 갖고 가서 써라.
와서 이제 주지 마요. 오늘 마지막이에요. 안고.
너, 너,
알았어요. 할머니 들어갈게요.
조심해서 가그라 와.
예.
우산 어딨냐?
밖에 있어요, 밖에.
갖고 가. 또 비, 비 올지 모른 게. <laughs> 설거지 여인하고 애썼다. 설거지 여인하고 애썼다고 전해줘.
Capek katanya kamu habis cuci piring gitu.
어, 아니에요. <laughs>
어휴.
나 안 나갈게, 가.
예, 알았어요. 쉬어요.
나가거나.
아, 나오지 마요, 나오지 마요.
바람 자꾸 쐬고.
어.
바람이 또 많이 부네.
예, 바람 많이 불어요.
어서 가.
예, 알았어요. 빨리 들어가요, 할머니.
안녕히 계세요.
어, 그래.
<laughs> 알았어요.
<laughs>
일, 일요일에 올게요.
에이, 어서 가.
예, 예.
가 쉬어라. 방 따숩게 하고 쉬어.